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네, 북한 미사일 쏜 다음날 윤정부 북한 지원 방침. 네, 참 달라지는 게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네, 북한이 미사일을 쏜 다음 날에 백신 지원 방침을 내놨는데요. 네, 백신을 포함한 의약품을 지원할 거다. 이렇게 내놓고 있습니다. 참 안타까워요. 네, 이 북한이 사실상 이 미사일을 1월 달에 11발 쐈는데 780억이 추정이 되고요. 쌀을 15만 톤을 살 수 있는 돈입니다. 단거리 미사일 한 발 쏘는데 무려 약 60억이 들고요. 중거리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180억이 들고요. ICBM, 네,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쏘는 데는 360억 정도가 듭니다. 네, 이렇게 미사일을 뻥뻥 쏴대고 그 돈을 아껴서 자신들이 스스로 하게끔 둬야 됩니다. 어제 미사일을 쐈는데 오늘 지원하겠다. 또 북한에게 끌려가는 그 달라진 모습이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윤 대통령이 북한의 코로나 백신 지원 방침, 북한은 받아들일 가능성은 적다. 아니, 북한이 요구도 안 했는데 먼저 지원하겠다고 나서는 겁니까? 네, 윤 대통령 코로나 뚫린 북한의 백신과 의약품 지원 방침. 일단은 북한이 요청을 하면은 과거에 연락사무소 폭파한 거, 그리고 지금 우리 남한에서 투자했던 그 호텔과 골프장이나 이러한 부분들을 철거한 거, 그리고 그동안에 잘못했던 것들을 다 사과를 받아야 됩니다. 그리고 배상을 받아야 됩니다. 이게 이런 식으로 끌려가면 안 되고요. 또 권영세라는 통일부 장관, 이 임명받은 내정자는 국회의원이죠. 그러면서 통일부 장관까지 지금 겸직하려고 하는데, 문재인 전 대통령 대북 특사로 검토할 만하다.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예? 그러면은 문재인식으로 또 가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대북 정책이. 또 권영세는 개인적으로 대북 전단 살포를 반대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대북 정책은 이어달리기, 문재인 정부 합의 유효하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 경향신문에 나오고, 프레시안에 나오고, 서울경제에 나오고, 지금 머니투데이, 또 경향신문, 이렇게 나오고 있는 그러한 조선일보 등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북한이 수도권 위협 방사포를 쏜 다음 날 백신 지원하겠다. 이게 뭐 달라진 게 뭐가 있습니까? 예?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철저한 국정 철학이 없으면은 나라가 바르게 바른 방향으로 가기가 어렵다. 그렇게 진단을 내릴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